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대한 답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 폭설이 내린 날 BMW 530d를 타고 가다가 느낀 궁금점을 영상으로 올린 것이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BMW 코리아에 문의를 했었고 답변을 받았는데요. 먼저 당시 있었던 상황을 다시 보여드리면 자유로에서 폭설이 내렸고 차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이 쌓였었습니다. 그런데 530d의 운전대는 스스로 움직이면서 앞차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선을 인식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눈 쌓여서 차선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인식을 했을까? 눈을 혹시 차선으로 인식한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BMW 코리아의 답은 이렇습니다. 제 영상에 보면은 차선을 인식한 상황이 아니고 앞차를 인식해서 따라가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핸들 모양만 녹색으로 변했고 좌우 차선 모양은 녹색으로 변하지 않은 것이 그 이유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차선을 인식하지 않아도 앞차를 따라가도록 기본적으로 설계가 돼 있다는 것이고요. 또 이 기능은 차간거리 유지장치를 켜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 눈이 쌓인 구간에서 앞차가 없어도 눈이 양옆으로 치워져 있으면 차선으로 인식해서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점이 있었는데요. 주행을 마치고 주차장에 들어가려고 하니 kidney 그릴 한 칸에만 눈이 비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 혹시 이 액티브 그릴이 한 칸씩도 작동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BMW 코리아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이 기능은 좌우 혹은 한 칸씩 나눠서 작동하지는 않고 한꺼번에 작동하는데 이렇게 한 칸만 작동한 것은 kidney 그릴이 눈 때문에 얼어서 그랬을 가능성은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을 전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입니다.